안녕하십니까. 25년술쟁이 오춘봉입니다. 두말하면 잔소리, 세말하면 굿반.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불합방 일도 없는 25년술쟁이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벌써 7월 마지막 날이네요. 예, 이렇게 아침 9시 이짝저짝 오춘봉은 청정 식자재 마트 와서 장을 보려 우리 뽕스팸이라고 입마야트의 마음의 장을 보러 청정 식자재 마트 와 있습니다. 아, 물 좀 한 잔 마시고 예, 방송도 연항할게요. 자, 입장. 예. 참 이게 벌써 7월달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또 한 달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쭉쭉 갔습니다. 예, 그냥 있으면 없으면 대로 입맛 같은 게 시간 놀미 이렇게 빠릅니다. 예, 저는 이제 7월달 같은 경우는 우리 춘봉당 대학까지 한남 대학가라 방학 기간이에요. 그래서 참 장사도 안 되고 <laughs> 좀 어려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래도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입맛 얕은 게 예, 그대로 우리 뽕스팸이라고 한 달 동안 참 이런저런 추억들 많이 쌓았네요. 예, 어쨌든 필요한 거 장도 보면서 우리 뽕스팸 함께 할게요. 이건 제가 쓰는 기본 고춧가루예요. 이렇게 예, 8,090원 하고요. 예, 할매손 예, 장용 고춧가루를 기본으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만, 예, 아이고 하나 더 살까? 두 개. 예, 장용 두 개 입장. 예, 어쨌든 있으면 대로 요런 건 이제 베트남 건고추인데 요리할 때 매콤한 요리할 때 요거 한 세네 개만 딱 넣고 볶던지 끓이면요, 매콤한 맛이 아주 끝나게 올라옵니다. 예. 그리고 요리할 때 또 이 건고추 뭐 어떤 것도 괜찮아요. 이건 국내산인데 어쨌든 간에 건고추를 좀 약간 넣어서 요리하면 국물 맛을 좀 더 개운하고 칼칼하고 얼큰하게 쭉 빼는 역할을 합니다. 아, 물론 이 고추씨도 마찬가지죠. 이 씨는 국물 같은 거 낼 때 좀 많이 써요. 이 고추씨 같은 경우, 국내산 같은 경우는 4,970원 정도 하네요. 예, 이렇게. 자, 그리고 고춧가루도 이렇게 보면 저 국내산 같은 경우는 저렴하지 않습니다. 제가 중국산이기 때문에 그렇지, 이거 국내산 고춧가루고요. 아주 고운 고춧가루네요. 예, 31,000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가격 차이가 3배 이상 좀 차이가 나고 있어요. 오, 치자 이런 것도 참 오랜만에 보네. 예, 이거 치자 아시죠? 이거 밥 질 때 조금 요만큼 한 수저 이렇게 조금만 넣고 하면 노랗게 아주 밥 색깔이 끝내주게 노랗게 됩니다. 한번 치자밥 한번 해보세요. 저도 예전에 춘봉에 치자밥을 했었는데 약간의 향 때문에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예, 실고추도 이렇게 있고, 예, 좀 근래 평상시 못 보던 식자재가 많이 보이네요. 아, 요즘 또 이게 이런 약재 같은 거 오가피라든지, 예, 엄나무 같은 게 요 정도에, 예, 대략 2,500원, 예, 2,500원 하네요. 이게 삼계탕 재료 같은 거 옷도 있고, 아, 요런 걸 이용해서 요즘에 딱 하니 날 더운 게, 아, 닭 한 마리 넣고 딱 삶으면 그게 보약 아니겠습니까? 예, 그게 보약입니다. 아, 이렇게 정육 시세도 이렇게 나와 있고, 예, 고기는 뭐 지금 특별히 살 건 없이요. 예, 패스. 예.
자, 이렇게 라면도 행사 많이 하네. 아이고, 뭐 2,000원, 3,000원 이짝저짝, 예, 가정각색의 라면을 행사하고 있는데, 열라면. 이거 틈새라면 끓이는 거는, 끓여 먹는 틈새라면 안 먹어봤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까? 예, 더 맛있게 매워진 틈새라면 8도. 요건 하나 입장. 예, 요거는, 예, 충동구매입니다. 예. 계란이 얼마 하지? 계란 한 판에 3,250원 정도 하네요. 예. 계란은 한 판만. 예, 많이는 필요 없고 한 판만 입장. 계란 한 판에 한 3,250원 하면, 무난한 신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일단 있으면 대로 없으면 대로, 입마이하트 마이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바나나 한 송이에 2,890원. 요 다진 마늘인데 식당에다 참 많이 쓰는 재료예요. 이거는 가정에서도 이거 다진 마늘 이거 키로에, 예, 1,680원 하거든요. 요거 이렇게 등분 나눠서 요리할 때마다 국물을 낸다든지, 요럴 때 쓰시면 추천도 해드려요. 물론 국산 마늘 더 좋지만 그래도 저렴하게 오래 쓰시는 용도로, 예, 중국산 냉동 다진 마늘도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좀 해드립니다. 예. 자, 입장. 야채 코너 왔는데요. 예, 지금 뭐 김치도 있고 다른 것들은 크게 필요한 게 없는데, 양파를 한 자루, 예, 양파는 조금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양파는 한 자루 입장. 지금 양파가 파동이죠. 이렇게 한 자루에 7,900원 이렇게 15kg짜리 하면, 예, 사는 입장에서 저 같은 경우에 저렴하게 구입을 하지만, 농가 같은 경우는 참 정말 어려울 때입니다. 이거 7,900원이면, 아이고, 아이고, 빠지지도 않아. 예, 그냥 밑에 있는 거에 잠깐만요. 보면 양파가 종류가 많죠. 근데 가능하면 이렇게, 예, 빵이 실한 거, 예, 이렇게 틈실하죠. 이렇게 빵 큰 게 안에도 달콤하고요, 더 시원합니다. 그래서 양파 살 때는 좀 잘게 하는 것보다 조금은, 예, 잠깐만요. 무거워가지고, 으쌰, 이놈이 빵이 실하네. 빵 실한 거 입장. 아이고, 예, 빵 실한 양파 입장. 예, 요거는 중국산 세척당근 11,000원 이렇게 그대로 쓰시면 돼요. 업소에서 참 많이 쓰는 세척당근입니다. 예, 양파는 자잘한 거보다 좀 빵이 크고 단디한 거, 예, 이런 걸 고르시면 오래도 사용하시고 또 바로바로 요리했을 때 좀 더 시원하고 달콤한 맛을 내준다는 거, 예, 한번 센스, 예, 느낌 삼총사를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예, 총각김치도 9,900원, 예, 깍두김치 12,000원, 갓김치 10kg 19,800원. 요건 좀 비싸네. 그때 행사할 때 제가 갓김치 저짝에 있는 거 좀 저렴하게 샀는데, 예. 제가 샀던 갓김치는 요 행사하는 요 김치예요. 예, 박스에 3,990원. 요거 다 아시죠? 제가 삼업할 때 많이 쓰고 있는 갓김치. 아, 이거는 완전 추천드려요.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알싸하니 끝내주더라고요. 예. 아, 옥수수도 행사하네. 예, 자루에 5,910원. 요즘에 옥수수 제철이죠. 아, 저도 옥천 축제 가니까 매일 옥수수 그냥 막 천지백깔이에요. 예. 아, 여기 무는, 예, 여름무는 10에서 13수 11,900원 행사하고 있네요. 지금은 원산지가 겨울무는 이제 제주도인데, 아, 이 같은 원산지가 어딘가 볼까? 아, 어디 딱 박스 가려서 원산지가 안 나오네. 아, 한참 겨울무나 가을무는 제주도, 예, 제주도 성산에서 해서 좀 맛도 좋고 이런데, 여름무는 좀 장마철에 이럴 땐요, 무 자체가 좀 물러 그런 부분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우동을, 예, 두 박스 사야 돼요. 오늘 해물믹스도 좀 남아 있고, 냉동 코너는 참 사랑입니다. 예. 냉동 코너에 업수에 필요한 것들이 모든 게 다 있다고 보셔도 돼요. 예. 저도 이거 시즈닝 사놨는데 아직 쓰질 않았는데, 감자튀김하고 감자 한번 튀겨가지고 뭐 먹던지 뭐 하든지 해야 되는데 사놓고 아직 요리를 못했어요. 삼촌 우동 두 박스만 부탁할래? 예. 이렇게 이제 냉동 코너 보면 감자 이게 다 종류별로 많은데요. 요런 느낌은 어디서 쓰냐면, 예, 요 감자 같은 경우는, 예, 맘스터치, 예, 맘스터치 쓰는 그런 느낌이고, 요렇게 반달 같은 경우는 이제 호프집 같은 데서 많이 쓰죠. 예, 그리고 이 스마일 모양 이런 것도 있고, 예, 양념 감자 이런 것도 이제 뭐 패스트푸드점에서 많이 쓰고, 예, 이렇게 갖은 재료들을 업장에서 쓰는 스타일이 많습니다. 이렇게. 예. 자, 저도 이거 사놓고 아직도 못 튀겼어요. 언제 튀겨야 되는데. 예, 프라이드 치킨 요거. 아이고, 개똥 쌉니다. 아, 그리고 쿨피스 몇 개만 낱개로. 쿨피스 입장. 예, 쿨피스는 870원 하네요. 제가 받는 거는 요거는 8월 3일까지, 8월 7일까지. 예, 그냥 딴 거 없어요. 유통기간만 길면 띵동이야. 예, 8월 7일. 예, 8월 7일까지 3개 사겠습니다. 유통기간만 길면 띵동이야. 딴 거 없어. 예, 이렇게 행사하는 것도 음료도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있고, 이쪽에는 막걸리. 예, 이거는 대전 원막걸리 1,060원이네요. 어이, 뭐야? 진주 오리지널 후랑급 390원. 아, 이거 너 걸렸어. 기다려. 예, 한 놈 걸렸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아이고, 이거 뚫었다. 예, 이거 390원 진주 후랑크 한 놈 걸렸시요. 예. 자, 여기 그대로 진주 후랑크 입장. 예, 진주 후랑크 이거 390원이면 인정이잖아. 예. 참 봐도 맛있을 것 같은데. 예, 390원 뭐 한 세 놈 해도 돈 1,000원 이짝저짝이죠. 아, 이런 건 1,000원 행복이야, 이런 게. 예, 진주 후랑크 3개에 뭐 1,100 얼마 하겠네. 예, 입장. 아유, 이런 거는 뭐 띵동이지 뭐. 예. 뭐 육포도 이렇게 싸. 1,900원이요. 아, 육포 땡기네. 아유, 그래도 너무 많이 하면 충동구매도 앵간히 해야 돼. 예, 일단 이거 하나로 만족할게요. 예, 쿨피스 3개. 요거 진주햄 오리지널 프랑크, 예, 390원 3개 입장. 예, 어쨌든 간에, 예, 이것저것 사다 보면요, 예, 좀 이렇게 충동구매 할 때가 없잖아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이런 맛 아닌가 이게. 그래도 장을 볼 때 주어진 딱 사야 될 것도 있지만 이런 충동구매, 이런 거 역시도 입맛 야트야. 예. 아, 떡갈비도 이렇게 8,400원 행사하네요. 이런 거 참 밥 반찬도 좋고 술안주 할 때도 참 좋죠. 어쨌든 제가 있으면 대로 없으면 대로 입마야트 이렇게 청정 식자재 마트 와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우리 뽕스팸 잠깐 함께 했습니다. 예, 어쨌든 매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우리 뽕스팸이라고 화이팅 외치고 김 한 장 깻잎 한 장만큼이라도 마음 나눌 수 있다면 입마야트 마음의 방송 끝까지 연락하겠습니다. 매일 저녁 9시 짝짝짝, 예, 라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따 저녁 9시 짝짝 저녁에 봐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